보름달 기다리며 둥글게 차올라 휘영청 그 달이 뜨면 좋겠다. 모자라는 구석 없이 채워지고 모관한 가장자리까지 둥그러지고 가득 찬 달이 떠오르면 다 너그러워지니 좋겠다. 한 가지는 한 가지는 길게 남은 그 가까운 길이 아직은 더디오니 님 향한 내 그리움까지 풀어낼 수 있다면 좋겠다. 인사를 드려야 할 절기를 맞을 때마다 종종 그 시절의 감상을 담은 시를 써서 안부를 전하곤 했습니다. 이번에 추석에도 그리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쓴 시입니다. 가득 찬 만월을 기대하며 그리고 내 영혼 가득 채운 님 향한 그리움을 되새기며 그 님께서 오시면 마침내 다 차오를 내 영혼의 빈자리를 더듬으며 읊어보는 시로 추석 인사를 드립니다. 시 쓰는 목사, 시 읽어주는 남자, 김상건의 작은 종소리, 김상건이었습니다.